에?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넷, 14개? 나도 모르는 미납 내역이 한두 개도 아니고 14개라고? 너무 당황스럽네요. 제가 동의도 안 했는데 어떻게 개통이 됐죠? 네? 대리점 직원이 대필해서 개통된 게 있다고요?
맙소사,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개통이 됐다고요? 사례에서 보신 것처럼 최근 명의도용 피해 사례가 아주 자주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얼굴이 다른데 어떻게 이런 피해가 발생하냐고요? 아이고, 모르시는 말씀. 요즘은 주민등록증도 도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소비자들의 피해가 날로 늘어가고 있다네요. 그럼 지금부터 명의도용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명의도용이란 말 그대로 정당한 본인의 동의 없이 타인, 지인, 가족 등의 제3자가 본인의 명의로 통신서비스 이용계약 등을 체결해 발생하는 피해를 말해요. 본인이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명의도용을 당한 사람들은요, 안타깝게도 미납요금이 발생된 것도 모르고 지내다가 추심업체로부터 연락을 받고서야 문제가 발생됐다는 것을 인지하게 돼요. 내가 한 것도 아닌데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하지만 제가 잡을 수도 없고 일이 터진 후에는 늦습니다. 그래서 명의도용은 특히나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명의도용 피해 예방법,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우선 명의도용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신분증과 개인정보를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제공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개인정보는 공유하면 안 됩니다. 만약 신분증을 분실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에 신고해야 해요. 참 잘했어요. 그리고 나서 신속하게 각 통신사의 고객센터를 통해 명의도용 여부를 확인해야 해요. 그 짧은 시간에도 내 명의로 휴대폰이 개통돼서 나중에 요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명의도용 신고 접수가 가능한 지점을 방문해 명의도용을 신고하셔도 되고요. 필요하다면 통신민원조정센터에 전화해서 피해구제 상담을 받아도 됩니다. 아, 그리고 명의도용 피해를 예방해주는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짜잔! 엠세이퍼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예방법이랍니다. 이런 게 있었네요. 이게 뭐냐면요. 엠세이퍼를 이용하면 다른 사람에 의한 신규 가입이나 명의 변경을 사전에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명의로 지금까지 개통된 이동전화, 유선전화, 초고속 인터넷 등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본인 명의로 방송통신서비스 신규 가입 시 가입 사실을 SMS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비스를 적극 이용하는 것이 좋겠죠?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소중한 개인정보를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기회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